안녕하세요. 잠자미입니다. 이번 사월 삼일 업데이트로 마비노기 모바일에 새로운 엔피씨 캐릭터 퀘스트가 추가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. 이번 퀘스트의 주인공은 데이안인데요. 늑대가 나타났다라는 이름의 에피소드이며 총 네 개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번 퀘스트는 약간의 시차를 두고 데이안에게 말을 걸면 되는 간단한 퀘스트입니다. 늑대가 나타났다고 거짓말을 하는 요망한 양치기의 이야기를 들어주다 보면 진짜 늑대가 나타나 양 한 마리가 도망가게 되는데요. 이 양을 데이안에게 다시 데려오는 것이 퀘스트의 목표입니다. 이제부터 여러분은 여신상까지 이 겁먹은 양을 데려가야 합니다. 양이 통통한 게 아주 귀엽네요. 이 양은 캐릭터가 건드리면 맞은 방향 그대로 날아가며 방해물에 맞으면 튕겨나가 되돌아옵니다. 인내심을 가지고 신중하게 양과 함께 일보 전진을 거듭하다 보면 어느새 여신상에 도착하게 됩니다. 이 에피소드는 별도의 안내가 있을 때까지 진행하실 수 있으며 보상으로는 황금양털과 황금주괴 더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큰 보상이 주어지지는 않았지만 마비노기 모바일의 퀘스트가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응용될 수 있을지 보여주는 예고편격의 퀘스트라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모두 감사드리며 에린에서 좋은 밤 되세요. 잠잠이었습니다.